Come back, be with me. I just wanna behold you. Time to say goodbye you to your love again. Missing you, I'm missing you. Come to me again. Come on, baby, let it go. Make me fine again. Love is you realize. Love is you realize. Make you feel, make you feel, make you feel, make you feel love again. I need you, girl. Stay here, lady. I need you, girl. Save me, lady. I need you, girl. Baby, come on, baby. Just to my world, talking to my eyes alone. I need you, girl. Stay here, lady. I need you, girl. Save me, lady. I need you, girl. Come on, baby, let's go party. Time to let it go. You are my only you, girl. My baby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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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Come back, be with me. Come to me again. Come on, baby, let it go. Make me fine again. Love is you realize. Love is you realize. Make you feel, make you feel, make you feel, make you feel love again. I need you, girl. Stay here, lady. I need you, girl. Save me, lady. I need you, girl. Baby, come on, baby. Just to my world, talking to my eyes alone. I need you, girl. Stay here, lady. I need you, girl. Save me, lady. I need you, girl. Come on, baby, let's go party. Time to let it go. You are my only you, girl. My baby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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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Come to me again. Make you find time to I'm your side you. Don't you never ever cry. I'm a missing you. Party time to let it go. 이 밤이 지나가면 널 다시 못 볼 것 같아. 내게 다가와줘. 어서 내게 키스를 해줘. 오늘 이 밤이 내게 너무 소중해. 내게 장난치지 마. 다가와 my baby girl. I need you, girl. Stay here, lady. I need you, girl. Save me, lady. I need you, girl. Stay here, lady. I need you, girl.
Save me lady, I need you girl. Baby come on baby, just to my world, talking to my eyes alone. I need you girl, stay here lady. I need you girl, save me lady. I need you girl. Come on baby, let's go party, time to let it go. You are my only you girl, my baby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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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우리 봄에 상날 적에는 이거 언제 크겠노 싶은데 마치 그 우리 모내기 놓으면 뭐야 뭐야 노랑 뭐야 이제 언제 씨 가가지고 클라운 하는데 벌써 입어 있어요. 내보다 더 클라.
박사님께 부용에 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용꽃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꽃잎은 마치 연꽃잎 같잖아요. 그리고 안에 보면은 우리 무궁화 그 꽃수술 같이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초본류의 부용이라 하고 또 목부용이 나무로 된 게 있습니다. 그거는 다년생인데 그거는 굉장히 짙죠. 색깔이 빨갛는데 이거는 상징이 부귀영화, 뭐 화합, 가정의 화목, 가화만사성 등등 여러 가지 상징적 의미를 있어 가지고 좋습니다. 이것이 우리 태화강 국가정원에 이런 군락으로 있다 하는 것은 굉장히 시민들이 건강과 힐링으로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요즘 코로나19로 이렇게 어려운데 한 번씩 둘러보시면은 진짜 좋은 곳입니다. 많이들 오셔야 되겠죠.
즉석 공연 조심스럽게 부탁드렸습니다만 흔쾌히 보여주셨습니다.
겁니다. 이렇게 걸어가겠죠. 이렇게 걸어가다가 한 다리를 들고 부용을 보겠죠. 좋아서 으시겠죠. 오, 너무 좋다. 이쪽을 확 보고 여기도 보고 그 다음에 좋아가지고 날개를 펴겠죠. 또 바꾸고 그래서 날아가겠죠. 이렇게 울산 집에는 그래서 부용 꽃밭에서 학이 한 마리 날아왔다. 그래서 현재의 우리 태화강 국가정원을 더 풍성케 한다. 이렇게 날아가요. 갔다가는 꽃과 더불어서 이렇게 날아오겠죠. 싹 날아가겠죠. 다시 한번 합시다.
얘는 언제 올라오네.
이거 진짜 예쁘다.
버섯 같아.
<laughs> 팽이버섯? 팽이버섯 하나. 꽃가루 떨어져 있어.
이거
음. 꽃은 별로 많이 안 났다, 그치?
응. 나뭇잎이 너무.
응.
모두가 한 곳을 바라보는 이곳은 백일홍이 만개하고 있는 정원입니다. 백일홍 전설 이야기 해드릴까요? 옛날 어느 바닷가 마을에서는 1년에 한 번씩 괴물에게 처녀를 제물로 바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처녀가 괴물에게 제물로 바쳐지게 되었는데요. 그때 건장한 사내가 나타나 자신이 처녀 대신 제물로 바쳐져 괴물을 물리치겠다고 나섰습니다. 그 사내는 처녀와 헤어지면서 자신이 성공하면 흰 깃발을 달고 올 것이고 실패하면 붉은 깃발을 달고 돌아올 것을 약속했습니다. 사내가 괴물을 죽이려고 떠난 지 100일이 되자 사내를 태운 배가 돌아오는데 붉은 깃발을 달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본 처녀는 사내가 죽은 줄 알고 자결하였습니다. 그런데 괴물과 싸울 때 괴물의 피가 깃발에 붉게 물들인 바람에 사내가 죽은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 뒤 처녀의 무덤에서 붉은 꽃이 피었는데요. 100일 동안 사내의 무사생환을 기도하던 처녀의 안타까운 넋이 꽃이 된 것입니다. 백일홍은 100일 동안 붉게 핀다고 해서 백일홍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백일홍 꽃말은요, 행복, 인연입니다. 태화강이 내려다 보이는 이곳에는 무궁화 정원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울산 지명 무궁화 품종을 비롯해 많은 종류의 무궁화가 있으며 태화강 무궁화 정원은 울산시와 자원봉사단의 협력으로 2017년에 조성되어 무궁화 특성에 맞는 수영관리와 무궁화 애호가들로 구성된 자원봉사자의 높은 참여로 아름다운 무궁화 꽃을 피워 2018년 전국 최고의 나라꽃 무궁화 명소로 선정되었습니다. 울산 지명 무궁화 품종에는요, 학성, 처영, 여천, 구라, 태화강, 제일중, 대연, 서남1호, 서남3호, 문수봉, 야암 등이 있습니다.
무궁화는 고려고종 때 이규보 문집에 처음으로 무궁화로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무궁화가 나라꽃이 된 유래입니다. 예로부터 우리나라를 근역 또는 근화향이라, 즉 무궁화가 많은 곳이라고 하였습니다. 동양 최고의 지리서인 산해경에는 군자국에는 무궁화가 아침에 피고 저녁에 진다 라고 기록되었으며, 독립문 건축 기념행사 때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이라는 말이 처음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대한제국 한복에 무궁화가 수놓아졌으며 우리 민족의 근면성과 순결, 강인함이 무궁화의 특성과 유사하여 은연중에 나라꽃으로 되었다고 하며, 꽃꽂이를 하거나 강정정하여 어린 멀목을 식재하면 식재 당년에 포기당 200개 이상 꽃이 만발하므로 우리 민족의 급한 역동적 민족성을 가장 많이 닮은 유일한 꽃입니다. 이렇게 예쁜 꽃들이 피어있는 곳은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입니다.